찬송가 사백육 장 하나님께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육 장입니다. 고난 내 영혼 편히 쉴 곳과 풍랑 일어도 안전한 포구 폭풍까지도 다스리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세상 친구들 나를 버려도 예수 늘 함께 동행함으로 주의 은혜가 충만하리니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나의 믿음이 연약해져도 미리 예비한 힘을 주시며 위태할 때도 안보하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능치 못한 것 주께 없으니 나의 일생을 주께 맡기면 나의 모든 짐 대신 지시는 주의 영원한 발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발 함께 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발을 의지함이라. 아멘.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아, 우리가 믿음이 없어도 하나님께서는 절대 가능함을 말씀을 통해 성취시키시고 보이셔서 우리에게 믿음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의 모든 기준과 수준을 내려놓고 인간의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수준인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의 충만함으로 우리를 인도해 나가고 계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절대 언약 앞에 우리의 모든 것 내려놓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아멘으로, 하나님의 말씀 앞에 믿음으로 따라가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말씀 앞에서는 그 어떤 것도 절대 불가능한 것이 없음을 하나님이 보이시고 시공간을 초월하는 보좌의 능력을 체험하는 어, 증, 어, 증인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삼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이십삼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우리 사도행전 이십삼 장 십일 절 말씀 어, 우리 함께 어, 합독하도록 하시겠습니다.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본 말씀을 가지고 이십오 시 기준으로 성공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아, 어제 성희사모랑 어, 얘기를 하다가 어, 이번 주 강단 메시지를 어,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은혜 받고 어, 반응이 좋았다. 왜 그랬을까?
어, 다른 날에 비해서 설교 준비가 미약하고 다른 날에 비해서 컨디션이 최악이었거든요. 정말로 최악이었습니다. 어, 주일날 어, 거의 세 시, 네 시 돼서 자고, 뭐 작업도 워낙 이게 어, 그저 토요일날 이제 막 어, 하여튼 일에 좀 트러블이 생겨가지고 하여튼 그야말로 최악의 상황에서 설교하러 올라갔거든요. 송혜 사모가 하는 말이 어, 목사님이 준비했을 때보다 하나님이 준비하시니까 더 역사한 것 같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어, 생각해보니까 맞는 것 같아요. 비교적 제 힘이 들어갔을 때보다 제 힘을 빼게끔 하나님이 절대 불가능한 상황을 만들어 놓으시고 역사하신 경우가 더 많습니다. 어, 우리는 보통 우리의 힘을 가지고 뭘 하려고 합니다. 우리의 계획을 가지고 뭘 하려고 하죠. 또 우리의 뜻대로 하려고 합니다. 근데 그렇게 안 됩니다. 우리의 뜻대로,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계획대로 안 됩니다. 왜 안 되냐? 하나님이 주시는 시공간을 초월하는 보좌의 능력으로 하라는 것이죠. 예. 어, 우리의 힘으로 하면 할수록 뭔가 안 되죠. 우리의 힘과 방법으로 하려고 하면 할수록 더 일이 꼬이고 더 갈등 생기고 더 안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거는 하나님이 주시는 힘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이 있는데 어, 그 하나님이 주시는 보좌의 능력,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죠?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먼저 누리고 시작하라는 것이죠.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십자가상에서 다 이루시고 흑암 권세 깨뜨리시고 만왕의 왕 되신 그 그리스도를 내가 먼저 누리는 영적 상태에 따라서 응답이 따라오는 건데, 우리는 자꾸 일부터 하려고 하고, 우리는 자꾸 내 생각을 앞세우려고 하고, 우리는 자꾸 내 방법을 앞세우려고 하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언제 일하시냐 생각해 봤을 때 에, 모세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어, 이 노인이 됐을 때, 어, 바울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다메섹상에서 시각을 잃어버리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이 됐을 때, 풍랑 앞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이 됐을 때, 사자굴 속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이 됐을 때, 이 노예로 팔려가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이 됐을 때, 홍해 앞에는 홍해고 뒤에는 애굽군이 쫓아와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이 됐을 때, 아, 그때 하나님께서 불말과 어, 뭡니까 불기둥과 구름기둥 또 언약궤로 어, 도단성이 포위돼서 아무것도 할 수 없죠. 그때 불말과 불병거로. 그래서 어, 제가 이제 요즘 그 거의 한두 사, 한두 시간씩밖에 못 자고 있거든요. 요즘 조은이가 잠을 안 자요. 예. 이제 장모님 이제 올라가시고 이제 제가 초롱 자매도 이제 올라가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왜냐, 너무 우리가 의지한다. 그러니까 안 되겠으니까 이제 성희 사모랑 나랑 둘이서 알아서 모든 걸 한다. 그래서 어 그야말로 이제 어 목회 사역도 해야 되고 현장 사역도 해야 되는데 이제 육아도 해야 되죠. 애는 잠을 안 자죠. 아침에 하여튼 이 육아 때문에 맨날 다퉈요. 뭐 유튜브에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안 하냐 그러면서 <laughs> 서로 막, 그러니까 의견 안 맞죠. 점점 시간이 갈수록 뭐냐, 절대 불가능한 상황으로 <laughs> 하나님 몰아가셔요. 아, 그런데요, 어제 제가 오전에 우리 치유미처럼 예배 드리고 또 오후에 우리 또 어떤 분하고 다락방하고 또 렘넌트 다락방 하는데 어, 사역에는 아무런 지장이 없는 거 있죠. 하나님이 아, 이게 하나님 주시는 힘으로 되는 거구나. 아, 그렇구나. 나는 지금 컨디션이 최악이어서 도저히 강단에서 설교할 수 없는 상태라고 생각했는데 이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니까 더 잘 되는구나. 아, 우리 성도님들은 그래서 응답의 다섯 가지 원리, 이 서론에 말씀드렸잖아요. 응답의 다섯 가지 원리는 내 힘이 아니라 어떤 거요? 보좌의 축복과 보좌의 그 능력과 힘, 이겁니다. 그래야 이 보좌의 축복과 그 힘이라야 시공간을 초월하는 사탄의 역사를 이길 수가 있어요. 현장은 누가 장악하고 있습니까? 이 사, 흑암 세력이 장악하고 있단 말이죠. 지금 이 사 차 산업혁명, 코로나 바이러스, 지금 세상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 이게 인간의 힘과 방법으로는 도저히 해결할 수가 없어요. 시공간을 초월하는 보좌의 능력이라야만 가능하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언제 역사합니까? 우리가 기도와 말씀 속으로 들어갈 때.
기도와 말씀 속으로 우리가 들어갈 때 이 기도와 말씀 속에서 성령 충만에 사로잡힌 나와 보좌와 이삼칠이 연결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뭡니까? 이삼칠 나라 영적 통신망의 파수꾼. 그죠? 그러니까 이 비밀을 모르면은 응답이 와 있는데도 헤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저는 걱정했다니까요. 야, 이번에 설교 죽쓰겠다. 큰일 났다. 어? 성경 연구도 하나도 안 하고 어? 예, 내일 주일날 설교 엉망으로 되기만 하면 다, 다 니들 책임이야. 막 이러면서 <laughs> 생각이요. 막 이렇게 생각이 사람이 그렇게 되잖아요. 그죠? 우리 성도님들도 그러시죠? 예. 저만 그런 거 아니죠? <laughs> 그러니까요. 근데 시편 백사십육 편 묵상하니까 아, 인생을 의지하지 마라. 아, 여호와를 의뢰하고 그, 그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라. 이런 말씀 있잖아요. 아, 우린 자꾸 다른 것에 뭘 이렇게 의지하고 힘 얻으려고 하죠. 절대 얻을 수 없습니다. 오직 만왕의 왕 되시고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심이라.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그리스도. 죄와 사망에서 모든 걸 단번에 영원히 끝내신 그리스도께 사로잡히는 이 서밋 타임과 보좌와 통하는 그 시간이 시공간을 초월해서 하나님 역사하시는 그 시간이라는 거. 절대 불가능으로 몰아가시는 이유가 뭐냐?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 되게 하시려고. 그렇지 않으면은 내가 살았어. 내가 살아서 안 돼. 될 것도 안 돼. 내가 너무 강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가 없어요. 그래서 뭡니까? 내 발에 신을 벗으라. 오늘 기도수첩 말씀 보시면은 나의 모든 삶의 기준은 이십오 시가 되어야 합니다. 즉 하나님의 역사가 나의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확실한 절대 언약을 붙잡으면 이십오 시의 축복을 누릴 수 있고 미리 응답을 볼 수 있게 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이십오 시를 확인할 수 있을까요? 이십오 시 응답의 모델. 성경의 렘넌트 일곱 명, 요셉, 모세, 사무엘, 다윗, 엘리사, 이사야, 바울은 오직 말씀만 붙잡고 있었습니다. 말씀만 붙잡고 가는데 하나님 나라가 임했고 하나님 나라의 일이 이루어졌습니다. 성경의 렘넌트 일곱 명의 부모와 지도자도 똑같은 응답을 받았습니다. 나의 상황이 절대 불가능의 상황이어도 상관없습니다. 그 속에서 언약을 붙잡으면 하나님이 역사하시기 때문입니다.
아, 제가 전에 섬겼던 목사님께서 이제 어떤 교회로 임직을 해오실 때 어, 목회 계획을 육십 년 플랜을 짜오셨대요. 근데 오자마자 병 걸려서 들어 누워버렸죠. 오자마자 예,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이 돼버린 거예요. 음, 왜냐? 의사가 뭐라고 그러냐? 당신 두 달 이내 죽는다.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아니 하나님, 목회하라고 보내놓고 목숨을 두 달만 남겨놓으면 어떡합니까? <laughs> 아, 그때 그 교회는 제자들이 확 일어나는 시간표가 됐습니다. 그리고 그 목사님이 준비했던 목회 계획은 아, 아무런 소용이 없다라는 사실을 그 목사님이 깨달았어요. 아, 목회의 주인이 내가 아닌데, 목회의 주인 내가 아무리 좋은 계획 세워도 이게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이 이루시는 것이지, 왜 내가 이런저런 계획을 세워서 이걸 이렇게 할 테니까 하나님 역사해 주시고, 이걸 이렇게 할 테니까 하나님 역사해 주시고, 이걸 이렇게 할 테니까 하나님 나를 따라와 주시고, 내가 하나님과 맞아야지. <laughs> 내가 하나님께 맞춰야죠. 내가 하나님의 말씀과 맞아야 되는데, 내가 계획 이렇게 세웠으니까 하나님 이렇게 맞춰주세요. 내가 이렇게 계획 세웠으니까 하나님 여기에 역사해 주세요. 이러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시면서 하나님이 이제 몸을 <laughs> 완전히 아프게, 그러면서 모든 계획이 다 날아간 거예요. 그 모습을 보면서 제자인 제가 깨달은 것은, 아, 그렇구나. 내가 어떤 주의 일을 할 때도 막 내 열심으로, 내 방법으로, 내가 막 어떤 힘으로 해서는 안 되는 거구나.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신앙생활은 어떤 목사님 얘기하시잖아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감상하시는 것, 감상하는 것이다. 예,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는 그냥 임마누엘 누리면서 아멘하고 감상만 하면 되는 것이다. 이게 어, 신앙생활이거든요. 근데 우리는 보통 거꾸로 합니다. 하나님을 자꾸 나한테 맞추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류 목사님이 요즘 제일 많이 얘기하신 게 그거예요. 하나님의 말씀과 나를 이렇게 맞추는 것이다. 하나님과 말씀과 내가 맞냐? 이 얘기죠. 그래서 우리 특별히 어, 새로 뭐 주일학교 기간을 맡으셨고 또 뭡니까? 구역장 권찰 조장이 되신 분들 절대로 내 힘으로 뭘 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그거 자체가 불신앙이에요. 예. 그리고 안 됩니다. 그게 뜻대로 안 된다니까요.
제가 저도 그 목사님 좀 닮은 게 있어가지고 막 제가 계획 세우는 거 좋아하거든요. 계획 세워가지고 제가 전도사 시절에 막 뭐 하려고 하죠. 뭐 하려고 하면은 갑자기 선생님들이 말을 안 들어요. 막 뭐 하려고 그러면은 렘넌트들이 막 사고를 터뜨려요. 막 뭐 하려고 하면은 뭐가 막 이게 문제가 생겨요. 꼭 원인은 하나예요. 나, 자, 제, 저예요. 저. 다른 사람이 문제가 아니고 선생님도 문제가 아니고 렘넌트도 문제가 아니고 영적 상태가 준비 안 돼서 하나님과 통하지 않고 나 혼자 뭘 하겠다라는 생각에 빠져있는 나 자신이 문제임이 딱 발견되더라고요. 에, 그래서 절대 불가능한 상황을 왜 주시냐? 언약 붙잡으라는 것이죠. 두 번째로 이십오 시 응답 누림. 항상 찾고 누려야 할 것이 하나님의 언약입니다. 그리고 언약을 붙잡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 비밀만 누리면 됩니다. 다른 것은 바라볼 필요도 속을 필요도 없습니다. 기준을 어디 두느냐에 따라 모든 것이 달라집니다. 나의 인생 기준을 오직 하나님 말씀과 하나님의 응답과 역사에 두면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절대 가능의 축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네. 기준을 어디에 두냐? 기준을 하나님의 언약에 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절대 가능해집니다. 그래야 시공간 초월합니다. 그래야 내 이 능력과 내 계획 이거랑 상관없이 가장 선하신 길로, 가장 완벽한 길로, 가장 정확한 시간표에 그 주권을 가지고 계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니까요. 그래서 우린 뭐만 따라가면 됩니까? 절대 언약. 선포된 말씀만 따라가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의 렘넌트들이 이걸 빨리 눈치챈 렘넌트일수록 고생을 덜했고, 이걸 늦게 눈치챈 이 모세 같은 사람들은 조금 고생을 한 것입니다. 고생을 많이 했냐 덜했냐 이 차이인데, 우리가 고생을 많이 할 필요는 없잖아요. 그렇죠? 빨리 내 힘을 내려놓고 내 방법 내려놓고, 아, 주님께 맡기겠습니다. 주님만 따라가겠습니다. 말씀대로 하겠습니다. 말씀만 믿고 따라가겠습니다. 기도의 비밀을 누리겠습니다. 그때부터 하나님께서는 불말과 불병거, 시공간을 초월하는 모든 것을 다 준비해 놓으셨다는 사실이 우리에게도 보여지면서, 아, 다 미리 준비해 놓으셨었구나. 미리 칠천 제자 예비해 놓으셨구나. 미리 홍해 갈라지게끔 다 예비해 놓으셨구나. 미리 만나와 메추라기, 여리고성 다 준비하셨구나. 우리는 말씀만 언약궤만 따라가면 되겠구나.
이런 결론이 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사람 의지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람의 말에도 막 이렇게 좌우되지 마세요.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다 틀린 거예요. 예. 이렇게 해야 된다 저렇게 해야 된다. 하나님 말씀 외에는 사람의 말은요, 시편 백사십육 편 오 절 그들은 죽어서 먼지가 될 것이라고 그랬습니다. 먼지가 될 먼지가 될 사람의 말을 왜 의지합니까? 우리는 하나님 말씀만 따라가야 됩니까? 됩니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율법의 일 점 일 획도 사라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활력이 있어 어떤 것보다도 예리하다고 그랬습니다. 우리는 그 말씀만 따라서 갈 때에 절대 가능의 축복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언약기도 함께 하겠습니다. 절대 불가능의 상황과 나의 모습이 아닌 오직 하나님의 말씀과 응답의 기준을 두고 하나님의 역사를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 하나님의 말씀은 참 신기합니다. 지금 내 상황과 안 맞는데 지나고 나 보면 다 돼 있습니다. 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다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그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인간의 기준은 내가 뭘 준비해야 되고 내가 뭘 만들어야 되고 내가 얼마만큼 노력을 해야 되고, 물론 그런 부분들이 전혀 필요하지 않은 건 아니지만 기준이 어디 있어야 되냐? 하나님의 절대 언약입니다. 그래서 말씀드렸습니다. 올 한해 개인 기도 제목, 만남에 대한 기도 제목, 가정에 대한 기도 제목, 내 산업에 대한 기도 제목, 지역 복음화에 대한 기도 제목. 왜냐? 그 그것을 기준 삼으시라고 그걸 미션으로 드린 거니까 아, 한번 어, 그 부분에 응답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시고 또 자유롭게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올 한해 우리에게 주신 언약을 우리에게 반드시 이루시고 성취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상황을 봐서는 절대 불가능할 수밖에 없지만 하나님의 말씀 따라갈 때에 절대 가능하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성경의 일곱 렘넌트들은 자신의 방법과 능력으로 한 것이 아니라 오직 말씀만 따라갔습니다. 오직 말씀만 따라갔는데 하나님 나라가 임했고, 오직 말씀만 따라갔는데 흑암 세력이 무너지고, 오직 말씀만 따라갔을 뿐인데 골리앗이 무너졌으며 여리고가 무너졌으며 홍해가 갈라졌으며 요단이 갈라졌으며 칠천 제자가 예비됐으며 불말과 불병거를 예비하셨으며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셨으며 하나님, 로마서 십육 장의 언약이 성취되기까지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준비하였사오니 하나님 오늘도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주님과 소통하는 어, 말씀을 먼저 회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자녀에게 보좌의 축복과 힘을 허락하셨다고 하였습니다. 이 보좌의 축복과 그 힘으로만 시공간을 초월하는 이삼칠 복음화가 가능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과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과 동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과 동행하게 될 때에 우리가 이삼칠 영적 통신망의 파수꾼으로, 이삼칠 나라 치유할 영적인 의사로, 이삼칠 나라 서밋 현장 빈곳 살릴 삼중직의 대사로 하나님께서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기준을 나에게 두지 말고 사람에게 두지 말고 영원히 변치 않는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의 모든 기준을 두는 하나님 이천이십일 년이 될 수 있도록, 또 이번 한 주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개인과 만남과 가정과 산업과 지역 복음화에 대한 분명한 언약이 정리되어서 그 언약을 이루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우리 모든 생명빛 식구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